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 고종훈 선생입니다. 자, 지금 이제 어제 시험이 치러졌는데요. 칠십삼 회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칠십삼 회 한능검 제가 먼저 간략하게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총평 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어, 차분차분 해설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어, 유례 없이 깔끔하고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. 어, 이제 칠십이 회나 칠십일 회, 어, 뭐 칠십 회보다도 느낌적으로는 조금 더 평이하고 깔끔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마 어 이제 뭐 시험 치러 가서 생각보다 고득점이 나와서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뭐 아마 이 정도면 어 뭐 제가 이제 뭐 만점 받, 받는다 뭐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리지만 팔십 점대 중후반 일 급 따신 분들 많을 겁니다. 자, 뭐 이번 시험 이제 일 년 중에 이제 네 번을 치는데 원래 이제 이월 시험이 제일 응시자가 많습니다. 거의 뭐 이번에도 아마 나중에 보면 이제 십만 명 가까이 이제 응시를 했을 거예요. 자, 제가 봤을 때 이번에 음, 일 급은 보통 이제 평소에 이제 일 급 합격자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이번에는 일 급 합격자가 어, 저희 예언, 어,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대체로 좀 평이하고 깔끔했습니다. 이번에 치신 분들은 어, 의외로 손쉽게 일 급, 이 급 따셨을 겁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이제 그 이번에는, 어, 대체로 좀 평이한데 어떠냐면은 그 기타 주제 있죠. 요 기타 주제는 제가 이제 보통 뭘 기타 주제라고 부르냐면 이제 유네스코 문화유산 기록유산, 그다음 이제 역사 속의 지역, 그다음 이제 그리고 시대통합, 뭐 요런 걸 제가 이제 기타 주제로 분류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기타 주제가 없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대체로 여러분들이 교과 내용이 그대로 나온 거죠. 자, 그 다음 이제 그리고 자, 이번에 좀 특징적인 문제는 오십 번. 이 판문점 선언이 봐봐요. 우리 한능검은 우리 한국사 전체에서 이제 한 백이십 개 정도 소주제가 있어요. 그게 이제 계속 돌아가면서 나오는 겁니다. 그런데 이번에 좀 평이했다는 것은 의외로 이번에 뭐 철종을 묻는 문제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되게 다양한 소주제들이 나오긴 했어요. 그런데 제가 좀 평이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비교적 답이 좀, 좀 잘 보인다라고 할까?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꼬아내는 문제나 좀 이렇게 선택지 구성이 좀 어렵게 돼 있다든가 그런 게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비교적 탐구 자료가 이게 누굴 이야기하는지만 캐치할 수 있으면 비교적 정답 고르기가 좀 쉬웠다. 이런 점에서 제가 평이하다, 깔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
자, 요 오십 번 이 판문점 선언은 굉장히 최근이죠. 이천십팔 년이니까 이제 문재인 정부입니다. 그 문재인 정부 판문점 선언이 아마 우리 한능검에서는 거의 최초로 나왔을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요거가 조금 특징적인 문제였고, 나머지 주제들은 뭐 거의 뭐 맨날 보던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단원 간의 비중 한번 볼게요. 이번에 단원 간의 비중도 보면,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어, 이제 고대, 그 통일신라 발해까지죠. 여기가 아홉 문제. 그 다음에 이제 중세, 고려, 여기 아홉 문제. 뭐 요거는 이제 평상시하고 똑같아요. 근데 이번에는 여기 조선시대, 요 조선시대가 이제 저번에 이 칠십이에도 열한 문제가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열한 문제가 나왔습니다. 원래 여기서 이제 한 아홉 문제, 열 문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평상시보다 한 문제나 두 문제 더 나왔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여기 개화기, 여기 여섯 문제. 자, 그런데 여기 독립운동사, 이번에 저 좀 단원 간의 비중을 좀 너무 신경 안 쓴 거 아닌가. 일제강점기에서 열 문제가 나왔습니다. 이게 처음 있는 일이에요. 이게 한능검 칠십이 회, 칠십삼 회까지 왔지만 항상 오십 문제였거든요. 오십 문제 중에서 이 독립운동사 일제강점기가 열 문제 나온 거 저 처음 봤습니다. 일제강점기가 제일 많이 나왔을 때가 여덟 문제까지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열 문제가 나왔습니다. 여기서 폭탄이 터졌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현대사는 보통 요즘에 이제 다섯 문제 또는 여섯 문제가 룰인데 이번에 다섯 문제가 나왔고 평상시보다 좀 한 문제 좀 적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원래 이제 전근대사 쪽, 여기 세 단원이 전근대사거든요. 요 전근대사가 오십오 퍼센트, 근현대사가 어, 사십오 퍼센트, 요렇게 이제 오 점 오 대 사 점 오 정도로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거의 뭐 거의 육 대 사 분위기? 거의 뭐 육 대 사 분위기로 좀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전근대사가 조금 더 나온 것 같아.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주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. 자, 여러분. 다음 시험은 이제 오시, 아, 오월 이십사일. 어, 오월 이십사일은 뭐, 그 응시자가, 어, 이제 이게 학기 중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학기 중에는 응시자가 뭐 한 오, 육만 명 정도로 이렇게 좀 줄어들고, 방학 때는 이게 거의 뭐 팔만 명, 구만 명, 십만 명 이렇게 올라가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이제, 어, 오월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, 어, 이제 한능검은 무조건 이게 문제은행입니다. 그래서 이제 시험 치러 가기 전에 무조건 최신 기출, 어, 최신 기출 이 회나 삼 회 정도는 그 풀어보고 하는 게 좋아요. 자, 그러면, 어, 지금부터 제가 이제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설명을 좀 드릴 텐데, 어, 이렇게, 이렇게 문제가 좀 깔끔합니다. 평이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만한 문제들 위주로 제가, 어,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요. 자, 뭐 좀 콤팩트하게 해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들어갑니다.